안녕하세요. 공간 활용과 인테리어에 탁월한 최신형 LG 일 도어 컨버터블 김치냉장고를 최저가에 만나보세요. 취향에 따라 조합하여 내 마음대로 편리하게 나의 라이프스타일에 맞춰 원하는 냉장고를 조합하여 다양한 방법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오토 도어 터치 한 번으로 도어 오픈을 편리하게 한 번의 터치로 힘들이지 않고 냉장고 문을 열어보세요. 좌우 가변 도어 설치 공간에 따라 도어 방향을 자유롭게 도어의 열린 방향을 좌우로 변경하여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냉기 지킴가드 냉기 유출을 줄여주는 냉기 지킴가드. 냉기 지킴가드는 외부의 더운 공기는 막아주고 내부의 냉기 유출을 줄여줍니다. 인공지능 맞춤 보관. 포장김치도 알아서 맛있게. 포장김치를 새로 구매하셨다면 LG 싱큐 앱에 간편하게 등록해보세요. 포장김치도 시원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영 점 삼 도 신선 정온. 일정한 온도 유지로 신선하게. 영 점 삼 도 온도 편차로 정온을 유지해 김치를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LG 싱큐. 언제 어디서나 원격으로 편리하게. 스마트폰, 태블릿의 LG 싱큐 앱을 통해 언제 어디서나 실시간으로 상태 확인이 가능합니다.